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번 자바스크립트 비동기, 그 다음 promise, 그 다음 그 마지막으로 async awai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ync await는 일단 promise를 아주 쉽게 처리하기 위해서 새로 추가된 기능이고요. 자바스크립트에. 지난 시간에 promise를 제대로 이해를 하셨다면은 이번 async await는 뭐 그냥 아주 거저먹기로 아주 쉽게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바로 코드로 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일단 지난 시간에 여기 파일 a라는 요 함수에 없는 파일 aa.txt를 줘가지고 에러가 났죠. 그래서 이것을 원래 있는 aa 말고 a.txt로 해서 제대로 수행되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일단 이 파일 A가 promise고, 그 다음 이 파일 A가 끝나고 파일 B라는 함수가 실행되는데 또 파일 B가 실행돼서 promise를 또 던지고, 그 다음 promise가 또 실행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에러 처리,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요것을 이제 async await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일단 함수를 하나 만들게요. function ab라고 그냥 함수 이름을 주고, 대신에 앞에 요 function이라는 키워드 앞에 async라고 이름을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파일 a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는데 변수 a에, 그러니까 변수 a가 아니고 여기 밖에 있는 요 a 여기에 이 파일 a를 담는다 라고 지금 돼 있죠. 자, 일단 요 위에 요 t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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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처리는 주석 처리를 하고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파일 A는 promise죠.
이 함수가 promise를 던지죠. 결과값으로. 그리고 이 promise에 실행된 최종 결과는 요 resolve로 해서 요 데이터가 넘어가죠. 자, 그래서 여기 await 요 파일 A라는 함수, 요것은 promise죠. 앞에 await를 붙여주게 되면 이 promise에 대한 resolve로 던진 요 데이터가 여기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A에 그 데이터가 담기게 되고요. B도 마찬가지로 파일 B라는 요 함수가 promise를 던지니까 b.txt 파일 읽어오는 요 promise를 던지니까 그리고 요 promise는 resolve로 해서 이 btxt 파일을 내용을 던지죠. 그러면 요 resolve로 던진 이 데이터가 또 await라고 해서 요 b에 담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promise에 대한 resolve 그 데이터가 여기로 들어가는 것이죠. 대신 앞에 await가 붙었죠. 자, 그래서 여기 async await는 일단 await는 기다리라는 뜻이죠. 자, 이 promise를 기다려라. 그리고 이 promise가 수행을 다 하면은 이 promise가 던지는 그 resolve, 요 resolve 값을 여기에 담게 됩니다. 그래서 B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에 콘솔 set log로 할게요. set log a 플러스 b. 자, 이거는 이제 함수를 정의를 했으니까 이제 실행을 해야 되겠죠. a, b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 두 값에 대한 플러스가 제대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number를 바꾸려면 a에다가 다시 number 해서 a를 넣어주면 되겠죠. B도 number 형변환 시켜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3으로 나오고요.
자, 이게 답니다. 엄청 간단하죠? 이 promise, 원래 promise 처리를 하던 요 then 대신에 그냥 await만 붙여주면 이 promise에 대해서 수행된 요 resolve 안에 데이터가 결과값으로 반환이 돼서 이렇게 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await 때문에 이 줄이 이 promise가 수행이 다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번이 실행이 되고, 그래서 이 await는 promise에 대해서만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 promise가 수행될 때까지 기다리라. 그리고 그 수행된 resolve가 던지는 값을 여기에 넣어라. 그렇다면 이 async는 쉽게 설명하자면 그냥 이 await가 수행된 이 함수, 그러니까 await가 수행됐기 때문에 이게 비동기로 처리가 된다. 그래서 이 async라는 키워드가 붙어줘야 됩니다. 자, 이 await가 붙어 있는 요 구문이 있는 요 처리 구문이 있는 요 함수는 비동기로 promise를 처리하는 함수라는 그런 뜻으로 앞에 이제 async라는 것을 또 붙여줘야 되는 것이고요. 자, 아주 쉽죠? 이게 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 catch 같이 에러 처리는 어떻게 하냐? 자, 지난 시간 같이 없는 파일 aa.txt를 하게 되면, 자, 일단 여기 아무것도 안 나오죠. 여기에 이제 에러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에러 처리는 try catch 문을 쓰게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 try 안에 원래 수행할 코드를 넣고 이것을 수행하는 중에 에러가 발생하면, 이제 try는 시도하라는 뜻이니까 요 사이에 구문을 시도를 했을 때 에러가 발생하면 요 catch에서 이 에러가 뿌려지는 거고요. set log error 하게 되면 여기 catch 요것이 그대로 여기 뿌려지죠.
그래서 async await에 대한 에러 처리는 try catch로 한다. Try 안에 제대로 수행된 코드가 들어가면 되고 만약에 요 코드가 수행 중에 에러가 발생하면 요 catch가 잡아서 에러 처리를 한다. 요런 로직으로 async await 요 부분이 수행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async await까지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하고 이전 두 개의 영상들까지 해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다면은 네, 댓글로 피드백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네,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에 연재된 영상들 다 봐주셨다면 대단히 감사드리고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네, 더 좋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즐코딩 하시기 바랍니다.